3층 나무집.
13층 나무집.
내가 말할게.
13층 나무집.
13층 나무집.
작가는 앤디 그리피스.
앤디 그리피스.
글. 그리고 테리 덴톤 그림.
테리
덴톤.
덴톤 그림.
신수진 옮김.
근데 여기가 뭐래?
시공 주니어.
어? 이것도 시공 주니어잖아.
앤디 그리피스 글, 테리 덴톤 그림, 신수진 옮김.
근데 언니 시공 주니어 저기에
시공 주니어. 삐삐도 시공 주니어였지.
어.
맞아. 우와, 이 집 진짜 멋있어, 자온아.
우와.
이게 13층 나무집인데
우와. 이거 귀엽다.
이런 수영장도 있고 식인 상어 수조도 있네.
귀엽게. 어디? 어, 그렇네.
그리고 지하 비밀 실험실로 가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거실, 부엌, 앤디의 침실, 레모네이드 분수,
우와. 우와, 거실이야. 와, 레모네이드 분수.
게임방, 전망대, 거대 새총, 베개의 방, 덩굴 그네, 도서관 겸 극장.
동굴구나 어디?
덩굴 그네, 이거. 덩굴로 그네를 만든 거지. 테리 침실, 볼링장, 욕실. 우와, 엄청 멋있네. 13층 나무집.
이거 색칠, 이거 만들 때 몇 시간은 걸렸겠네.
그렇지. 1장. 얘가 앤디래. 안녕, 나는 앤디라고 해. 얘는 내 친구 테리. 우리는 나무에서 살아. 앤디와 테리의 나무집. 내가 말한 나무는 나무집이란 뜻이야. 나무집은 시시한 구닥다리 집이 아니야. 무려 13층 나무집이란 말씀. 뭘 망설이고 있지? 올라와. 여기는 볼링장이고. 테리, 이건 내 머리야. <laughs> 머리를 던졌어, 볼링한다고. 헉, 미안. 여기는 속이 훤히 비치는 투명 수영장.
머리를.
사람 살려. 누구 목소리지? <laughs> 이거 밟고 있으면 어떡해. 여기는 식인상어가 가득한 수조도 있고. 테리, 조심해. 뒤를 좀 보라고. 쉿, 방해하지 마. 상어 밥 주는 중이야. 얘가 상어 밥이 되겠는데?
응.
여기 덩굴 그네도 좀 볼래?
어디? 우와.
근데 그건 덩굴이 아닌 것 같은데, 앤디.
아! 뱀이야.
온갖 게임으로 가득 찬 게임 방에 지하 비밀 실험실도 있다고. 지금 막 거대 바나나를 만드는 법을 알아냈어.
네.
왜? 거대 바나나? 멋있잖아. 얘가 지금 거대 바나나를 만들었대.
상큼한 레모네이드 분수가 있고,
난 이거 처음에 그냥 분수인 줄 알았어.
근데 맛있겠다. 이렇게 누워 있으면 먹을 수 있대. 채소를 증발시켜버리는 기계는 정말 멋지지.
그게 무슨 뜻이야?
채소를 증발시킨다는 거는 채소를 없애버린다는 거야.
왜?
공기로 만들어버린대. 채소를 진짜 싫어하나 봐. 방울양배추잖아. 먹기 싫어. 그래서 증발! 이렇게 하면 얘가 뿅 해서 없어져 버려. 자은이도 없애버리고 싶은 애 있어?
아니.
양파?
아니.
먹을 거야?
아니.
그뿐인 줄 알아? 어딜 가든 따라다니는 마시멜로 발사기가 있어서 배고플 때마다 자동으로 입속에 마시멜로를 쏘아 넣어준다고.
아. <laughs>
이 바보 같은 기계 좀 멈출 수 없냐? 난 아직 배가 덜 찼는걸? 나무집은 우리가 사는 곳이기도 하지만 함께 책을 만드는 곳이기도 해.
음.
나는 글을 쓰고 테리는 그림을 그리지.
오.
보다시피 꽤 오랫동안 이만큼이나 쓰고 그렸어. 이 사람들 둘이 책을 엄청 많이 만들었대.
벌써 2장이야?
2장까지 읽어야겠는데? 2장 하늘을 나는 고양이. 우리 책의 독자들이라면 이 많은 책들의 아이디어를 전부 어디서 얻었는지 궁금해할 것이다. 어떤 때는 지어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실제 일어난 일을 쓰고 그리기도 한다. 지금 이 책이 바로 그렇다. 어느 날 아침 이 모든 일이 시작되었다. 나는 아침을 먹으려고 내려가는 길이었다. 아침을 먹으러 가는데 펭귄들이 따라오고 있어. 이 펭귄들이 날 따라하나? 슝. 테리는 벌써 부엌에 와 있었다. 그런데 정작 하고 있는 일은 고양이 색칠하기. 고양이 색칠이라는 말은 고양이 그림을 그린다는 뜻이 아니다. 테리는 실제로 고양이를 색칠하고 있었다.
아!
<laughs> 그것도 밝은 노란색으로. 테리, 한심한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왜 고양이를 밝은 노란색으로 칠하고 있는 거야?
뭘?
내가 물었다. 고양이를 노란 카나리아로 변신시키려고.
카라리아가 뭐야?
새. 나는 고양이를 밝은 노란색으로 칠한다고 해서 노란 카나리아가 될 수는 없다고 했지만 테리는 내 입을 막았다. 무슨 소리야. 잘 봐. 그러고는 물감이 뚝뚝 떨어지는 고양이를 전망대 끝쪽으로 데리고 갔다. 나는 안 돼! 하고 비명을 질렀지만 테리는 고양이를 허공에 떨어뜨렸고 고양이는 사라졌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 고양이는 추락하지 않았다. 고양이 등에서 작은 날개 한 쌍이 뿅 하고 솟아오르더니 짹짹거리면서 저 멀리 날아가는 것이 아닌가.
응? 응? 응?
봤지? 내가 뭘 했어? 테리는 나를 보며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진짜 새가 되어서 날아갔대.
에?
말도 안 돼. 테리가 고양이를 노란 카나리아로 변신시킨 날. 고양이는 카나리아가 되고 싶어 했다고. 그래서 이렇게 고양이가 날아갔대.
이런 내가 해볼래 한번.
이렇게. 응.
응.
얘는 하늘 위에 변기에 앉아있네.
다 하늘에 있어.
엄마 봐요, 고양이가 날아다녀요. 비행기에서 누가 봤어. 했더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피피. 엉뚱한 소리 하지 마. 하늘을 나는 고양이 카나리아. 놀라운데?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새. 원숭이 조종사, 분홍 플라밍고. 이 원숭이는 분홍 플라밍고를 타고 다니네. 멋있는데?
웃기네.
여기 새둥지에 이거 뭐야?
<laughs> 고양이.
고양이들이 잔뜩 있네. 저거 고양이야? 카나리아인가? 고나리아인가? <laughs> 고나리아 마음에 드는데? 나는 새로운 머리 모양이 마음에 들어.
<laughs>
난 뭐가 뭔지 모르겠어.
무슨
말풍선들이 <laughs> 보이질 않아.
아, 벌써 3장이야.
응.
이거 다 완전 짧아.
좋아, 3장도 읽자.
너무 짧아.
고양이 실종 사건. 우리는 고양이가 아니라 카나리아를 쭉 지켜보았다. 사실 고나리아라고 해야 맞지 싶다. <laughs> 고나리아는 곧 우리 시야에서 사라졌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이웃에 사는 질이었다. 질은 숲 반대편에 있는 집에서 동물들과 함께 산다. 개 2마리, 염소 1마리, 말 3마리, 금붕어 4마리, 소 1마리, 토끼 6마리, 낙타 1마리, 기니피그 2마리, 당나귀 1마리, 그리고 고양이 1마리. <gasps> 동물 엄청 많이 데리고 사네, 이 사람은. 질은. 고양이 찾으러 왔나 보다. 테리가 말했다. 네가 방금 노란 카나리아로 변신시킨 고양이가 설마 실키인 거야? 제발 아니라고 해줘. 나는 겁에 질려 말했다. 유감스럽게도 맞아. 끔찍한 일이다. 질은 고양이를 정말 예뻐했다. 동물이라면 다 좋아하지만 실키는 그 중에서도 특별한 존재였다. 으아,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면 질은 미쳐버리고 말 거야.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하면 절대 안 되겠지. 좋은 생각이다. 집에 없는 척하자. <laughs> 나는 테리의 말에 동의했다. 우리는 최대한 납작 엎드리려고 했지만 나무집에서 몸을 숨기기란 결코 쉽지 않다. 숨어 있어봤자 소용없어. 목소리도 다 들리고 어디 있는지도 다 보여. 우리 실키가 없어졌어.
나는
혹시 못 봤니? 질이 소리쳤다. 여기 없는데? 나는 재빨리 대답했다. 내가 거짓말장이라고 생각하지 말길. 응 이라는 말은 엄밀히 거짓말이었지만 여기 없는데라는 말은 명백히 참말이다. 맞지? 여기 없지 지금.
어,
어디 갔어?
어, 그래, 새가 됐어.
<laughs> 날아가 버렸고. 그러니 내 거짓말을 눈 감아주리라고 믿는다. 그래?
내 잘못 생각해.
알았어. 어쨌거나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는 전단지를 만들었는데 너희 나무에 붙여도 되니? 질이 풀이 죽어 말했다. 물론 되지. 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네. 내가 말했다. 이 말 또한 100% 진실이다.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습니다. 실키. 이렇게 생겼음. 아름다운 초록색 눈동자. 너무너무 푹신한 흰 털. 사랑스러운 콧수염. 작고 귀여운 귀. 좋아하는 것. 고양이 사료. 포옹. TV에 나오는 고양이. 싫어하는 것. 개. 물. 벼룩. 고양이 덫.
반드시 살해하겠습니다. 질에게 연락해 주세요. 라고 써있어. 살해한다는 거는 누가 고양이를 찾아줬을 때 보답하겠다는 거야. 질이 떠나자마자 나는 테리에게로 돌아서서 말했다. 고양이를 찾아야겠어. 카나리아 말이지? 아, 뭐가 됐든 당장 찾아야 해. 하지만 우리가 한 발짝 떼기도 전에 비디오폰이 울렸다. 그렇다. 우리는 그런 것도 갖고 있다. 게다가 3D다. 실키 아닐까? 테리가 물었다. 멍청한 소리 좀 하지 마. 고양이가 전화기를 쓸 리 없잖아. 쓸지도 모르지. 너는 고양이가 노란 카나리아로 변할 리 없다고 했지만 틀렸잖아. 만일 고양이가 전화를 한다면 생선 피자 4판 배달해 주세요. 생선 토핑 추가해 주시고요. <laughs> 이렇게 전화도 할 수 있겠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